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의 곽기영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논리 흐름 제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를 이용을 하면 일련의 작업을 정해진 순서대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을 처리할 때 조건에 따른 선택이 필요할 수도 있으며 그에 따라 다른 작업을 수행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동일한 작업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필요도 있습니다. R은 이러한 다양한 논리 흐름을 제어할 수 있는 명령어를 제공을 합니다. 조건문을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if문을 이용하는 겁니다. if문 다음에 괄호 안에다가 조건을 주고요. 그 조건을 평가해서 그 값이 true이면은 바로 다음 문장을 수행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수행하지 않고 if문은 종료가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라는 변수에다가 파이를 저장을 하고요. y라는 변수에다가 삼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if문을 이용해서 x와 y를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x가 y보다 크면은 x가 실행이 되는 그러한 if문입니다. 그래서 x가 y보다 크면 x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x의 값인 삼 점 일사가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반대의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x가 y보다 작으면은 이 if문은 어떻게 실행이 될까요? 지금 x는 삼 점 일사고 y는 삼이기 때문에 x가 y보다 작진 않죠. 그래서 괄호 안에 있는 것이 false입니다. 이 경우에는 if문은 x를 실행을 하지 못하니까 그냥 아무런 출력 결과 없이 이렇게 종료를 하게 됩니다. 어떤 조건을 평가한 다음에 true이면 어떤 일을 수행을 하고 true가 아니면은 다른 일을 수행하는 조건문을 만들고 싶으면은 if else라는 구문을 사용을 합니다. true이면은 조건문 다음에 문장이 수행이 되고 true가 아니면 else 다음에 문장이 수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x가 y보다 작은지를 평가를 해서 그게 true면은 x가 실행이 되고 아니면은 y가 실행이 되는 이러한 그 명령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x는 삼 점 일사고 y는 삼이기 때문에 x가 y보다 작다는 저거는 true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else에 있는 y 값 삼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이 if else의 형식의 조건문은 벡터 연산을 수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if 다음에 괄호 안에는 하나의 논리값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조건문에 벡터가 포함이 되면은 벡터의 원소 중 첫 번째 값만이 논리 연산을 위해 사용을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x에다가 파이를 저장을 하고요.
y에다가는 이번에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의 숫자를 한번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if 조건문에 x가 y보다 작은지를 테스트해서 true면은 x, 아니면은 y, 이러한 그 명령문을 주게 되면은 x하고 y의 값의 개수가 다르죠. x는 파이 하나 들어가 있고 y는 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벡터 연산을 해갖고 x와 y를 이렇게 아, 벡터 연산을 해서 저 true면 true인 대로 false면 false인 대로 우리가 논리 연산을 처리를 해서 x 또는 y가 출력이 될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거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if else 구문은 벡터 연산을 지원하지 않고요. 첫 번째 값만이 논리 연산을 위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어, 값이 일, 이, 삼, 사, 오가 나왔죠. 저 일, 이, 삼, 사, 오는 y의 값이에요. 왜 저런 결과가 나왔냐면 x하고 y를 비교를 할 때 x의 이 파이 값하고 y의 첫 번째 값을 비교를 해서 x가 삼 점 일사고 y가 일이니까 이 논리연산의 결과는 false가 되죠. 이게 false이기 때문에 y에 있는 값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y에 있는 모든 값, 일부터 오까지의 값이 출력이 된 거죠. 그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반대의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x가 y보다 크면은 x를 출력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y를 출력하는 저 연산을 실행을 시키면은 역시 얘도 벡터 연산을 수행을 안 하기 때문에 x의 첫 번째 값하고 y의 첫 번째 값을 비교를 합니다. x에는 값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삼 점 일사일 거고요. y에는 첫 번째인 일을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삼 점 일사하고 이를 비교해서 삼 점 일사가 일보다 크니까 이때는 true죠. 그래서 x가 출력이 됩니다. 실행을 하면은 x의 값 삼 점 일사가 출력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이제 warning 메시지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에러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벡터 연산의 결과는 아닙니다. 조건문에 벡터를 포함시켜 갖고 벡터 연산을 하고 싶으면은 if else라는 함수가 별도로 있습니다. if else라는 함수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 첫 번째 인수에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벡터 연산을 통해서 true이면은 두 번째 인수가 실행이 되고 아, false이면은 세 번째 인수가 실행이 됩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라는 변수에다가 제가 논리연산 값을 한번 쭉 적어 볼게요. true, false 적고요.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다섯 개의 논리연산 값을 테스트라는 변수에 저장을 하고 yes라는 변수에다가 일부터 오까지의 값을 줘보고요. no라는 변수에다가 영을 줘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ifelse 문을 실행을 해서 조건을 저 테스트를 주고요. 그 다음에 yes, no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인수를 주게 되면은 ifelse 문은 요 조건문에 있는 것들을 테스트해서 그게 true면은 yes를 반환하고 아니면은 아, no를 반환합니다. 그러면 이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지금 true, false, true, true, false가 테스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true에 해당되는 곳이 여기 첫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있죠. 그럴 때는 yes의 값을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no, true, false에 해당되는 것은 두 번째하고 아, 다섯 번째 있죠. 두 번째하고 다섯 번째의 경우에는 no에 있는 영을 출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때는 벡터 연산을 해갖고 일, 삼, 사에 해당되는 곳에는 yes에 있는 값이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이하고 오에 해당되는 곳에는 no에 있는 값 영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일, 영, 삼, 사, 공 이렇게 출력이 되죠. 그럼 아까 우리가 벡터 연산이 하지 못했던 이 경우를 한번 가져다가 테스트 해보면은 제대로 벡터 연산 형식으로 나오는 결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명령어를 ifelse 문을 한번 바꿔볼게요. ifelse의 함수에다가 첫 번째 인수로 x가 y보다 큰지를 테스트하고 그게 맞으면은 x가 나오고 아니면 y가 나오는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아까 적었던 명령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럼 x하고 y 부분을 얘가 아, 테스트를 이제 벡터 연산 방식으로 합니다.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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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false. 그럼 true, true, true 해당되는 곳은 x 값이 나올 거고요. 아, false, false 해당되는 값은 y 값이 나올 겁니다. 그럼 앞에 세 개는 x 값인 삼 점 일사가 나올 거고 뒤에 두 개는 y의 네 번째, 다섯 번째 원소인 사와 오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함수 중에 switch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switch라는 함수는 첫 번째 인수로 주어진 값에 따라서 두 번째 이후의 인수에 지정된 코드를 수행을 해줍니다. 어, 예를 들어 지금 이런 함수를 제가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이 함수는 이제 센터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되어 있고요. 두 개의 인수를 받습니다. x라는 인수와 type이라는 인수. 그래서 x와 type이 함수 내부에 switch라는 함수로 전달이 되는데요. 이 type 인수에서 받은 값에 따라서 밑에 세 개의 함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타입에 있는 값이 mean이면은 평균을 계산해주고 타입에 있는 값이 median이면은 중위수를 계산해주고 타입에 있는 값이 trimmed면은 절삭 평균을 계산을 해줍니다.
이 함수를 작업 공간에 적재를 하고요. 예제로 사용할 데이터를 만들어서 x란 변수에다 저장을 해봤습니다. 자, 센터 함수를 한번 호출해 볼까요? 센터 함수를 호출할 때 두 개의 인수를 받죠. 첫 번째 인수로 저 데이터인 x를 받고요. 두 번째 인수가 타입 인수인데 타입에 아, mean 또는 median 또는 trimmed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mean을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 x에는 이 숫자들이 들어가고 이 타입에는 mean이 들어가서 switch 함수에서 타입에 있는 값이 mean인 거에 따라서 첫 번째에 있는 평균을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 실행을 하게 되면은 저 숫자의 평균 값을 얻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median을 집어넣게 되면은 중위수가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 다음에 trimmed를 넣게 되면은 십 퍼센트를 절삭한 절삭 평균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 switch 함수의 타입 인수에 정의된 선택지가 아닌 다른 값에 대해서 처리 방법을 별도로 지정하기 위해서는 인수 리스트의 마지막에 출력하고자 하는 결과만을 선택지 이름 없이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조금 더 바꿔보면요. 저게 mean, median, trimmed가 아닌 다른 값이 들어오게 되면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추가로 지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선택지에 이름이 없이 결과만을 써주게 됩니다. Choose one of mean, median, trimmed 이 세 가지 단어 중에 하나를 써주세요. 이렇게 안내 메시지를 내보내는 그런 함수를 우리가 새롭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하고 다시 센터 함수에다가 x를 인수로 주고 저 mean, median, trimmed가 아닌 다른 단어를 한번 이렇게 써보면은 이제는 switch 함수에서 타입에 mean, median, trimmed가 아닌 다른 게 들어오기 때문에 마지막에 있는 메시지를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처럼 R 역시 반복 작업을 수행하는 다양한 명령어를 제공을 합니다. 우선 가장 간단한 형식인 repeat 문을 이용을 하게 되면 반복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repeat 다음에 이렇게 출력하고자 하는 내용을 적어주면은 저 출력하고자 하는 요 명령어가 무한 반복 실행이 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hello가 지금 한없이 화면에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죠. 멈추려 그러면 escape 코드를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뭐 repeat 문을 이렇게 쓸 일은 없을 거고요. 어떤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은 중단을 하거나 아니면 다음 명령어를 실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반복 작업을 멈추기 위해서는 break라는 명령을 추가로 주고요. 만약에 반복 작업 도중에 다음 단계로 건너뛰려고 그러면 next라는 이러한 명령어를 추가로 주게 됩니다. 그래서 break와 next 이 두 개의 키워드를 이용해서 repeat의 반복문을 우리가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오부터 이십오까지 오의 배수로 화면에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i에다가 일단 오를 저장을 하고요. 그다음 repeat 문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명령어를 만들어 보면은 일단 i에는 오가 들어가 있죠. i에는 오가 들어가 있고 if문을 만나면서 이제 조건을 테스트합니다. 그럼 오가 이십오보다 큰지를 테스트하죠. 오가 이십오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else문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print i 함수를 만나갖고 오를 화면에 출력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오에다 다시 오를 더해죠. 그럼 i에다 오를 더하기 때문에 이제 i는 십이 됩니다. 그럼 repeat 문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십과 이십오를 테스트하죠. 역시 십은 이십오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밑에 또 문장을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i가 이십이 됐을 때 이십에다 오를 더하면 이십오가 되죠. 그럼 i가 다시 여기가 이십오가 되고 이십오는 이십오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다시 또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십오를 출력을 하고요. 그래서 오부터 이십오까지 출력을 하고 나면은 i는 이 상태에서 삼십으로 바뀌게 되죠. 그럼 비로소 삼십은 이십보다 크기 때문에 break 명령을 만나갖고 이 repeat 문은 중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오부터 이십오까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repeat 문과 함께 또 많이 쓰는 게 이제 while이라는 문입니다. while 또한 아주 유용한 반복 명령어인데요. while 다음에 주어지는 조건이 true인 한 지정된 작업이 반복 수행을 합니다. 역시 또 오부터 이십오까지 오의 배수를 화면에 출력하는 것을 이번에는 while 명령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i에다가 오를 지정을 하고요. while 명령어를 주는데 언제까지 하냐면 i가 이십오라는 조건을 충족하는 한 계속 아래 명령을 실행을 해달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줍니다. 그래서 print i를 주고요. i에다가 또 오를 더합니다. 자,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 i는 오가 들어가죠. 그래서 오가 이십오보다 작기 때문에 이건 true죠. 그래서 밑에 거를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i가 오가 됐다가 십이 됐다가 십오가 됐다가 이십이 됐다가 이십오가 되면은 역시 이십오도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밑에 걸 실행을 하죠. 그래서 이십오까지 화면에 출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i가 삼십으로 바뀌죠. 그럼 i가 삼십으로 바뀌면은 더 이상 여기가 true가 아니기 때문에 while문은 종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은 아까랑 똑같이 오부터 이십오까지의 숫자를 출력해주는 그러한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while loop 안에도 아까 repeat문처럼 break와 next 명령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break 명령어를 이용을 하면은 반복 작업을 중간에 멈출 수가 있고, 반복 도중에 next 명령어를 만나면은 나머지 명령어를 수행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반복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많이 쓰는 반복 명령어 중에 하나가 for문입니다. 그래서 앞에 살펴본 repeat나 while문도 뭐 종종 쓰이긴 하지만요. 어, 대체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지금 소개시켜드릴 이 for문입니다. 이 for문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벡터나 리스트 내의 각 원소에 대해서 차례대로 반복 작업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for문의 형식은 이런 식으로 씁니다. 어, 괄호 안에 이런 식의 그 문법 구조를 갖는데요. 이거는 리스트 내에 각 원소를 차례대로 추출해서 이 var에다가 할당한 다음에 각 var에 대해서 이 괄호 바깥에 있는 다음 코드 statement를 어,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for문은 작동을 해요. 예를 들어서 오의 배수를 출력하는 그 문장을 for문을 갖고 써보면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시퀀스 문의 앞에는 이제 from하고 to하고 어, by죠. 그래서 이 세 개의 인수를 지정을 해서 오부터 이십오까지 숫자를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statement에 해당되는 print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오부터 이십오까지의 숫자를 얘도 출력을 해줍니다. 이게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 이 시퀀스 문에 의해서 오부터 이십오까지 숫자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러면 저 값들을 하나씩 차례대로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하나씩 차례대로 i로 옮깁니다. 그런 다음에 그 값들을 요 statement에 해당되는, 해당되는 괄호 바깥에 있는 명령문으로 넘겨줘서 실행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부터 이십오까지의 숫자를 차례대로 어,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for문이 유용한 것은요, 요 리스트에 들어가는 것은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단어 리스트가 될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숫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든 간에 어떤 리스트 형태로 들어가 있으면은 그 원소들을 하나씩 끄집어다가 이렇게 명령어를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for문을 이용해서 반복 명령을 사용할 때 몇 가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게 있는데요. 일단 실행 결과는 어, 루프 내에서는 출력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요 명령어에서 print라고 명시적으로 출력하는 명령을 주지 않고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은 화면상에 아무런 결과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화면에 출력하기 위해서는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명시적으로 프린트 함수로 호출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for loop 내에서 생성된 객체는 함수에서와 달리 for loop가 종료된 뒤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for loop 내에서 객체의 값이 바뀌면은 작업 공간에도 바뀐 그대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for loop 내에서 생성된 변수 요 var의 값은 루프를 도는 동안에 각 반복 단계마다 값이 계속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i에다가 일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요 for loop를 돌려서 i에 들어있는 값을 확인을 해보면은 이십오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i에 할당된 일은 for loop 내에 계속 값이 바뀌게 되고 반복 작업을 종료한 후에는 for loop 내에서 최종적으로 할당된 값 이십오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논리 흐름 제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